골뱅이 양방향 주차장을 나갈 거예요. 근데 여기 중앙선이 있단 말이에요. 이 중앙선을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올라간다 생각하는 겁니다. 골뱅이 주차장은 운전석 타이어로 중앙선을 밟고 가는 거예요. 계속 운전석 타이어로 중앙선을 천천히 운전석 타이어로 중앙선을 밟고 간다.
타이어로.
그렇죠? 풀었다 감았다 하면서 운전석 타이어로 밟게끔 최대한 노력하는 겁니다. 너무 밟은 것 같으면 살짝 풀고, 또 안 밟을 것 같으면 살짝 감고, 또 밟은 것 같으면 풀고 감고 풀고 감고 하면서 나가는 거죠.
이게,
안 된 것 같죠?
네.
근데 됐어.
됐어요?
됐어요. 내가 이따가 영상 보여주려고 영상 찍었거든요. 그리고 악셀은 꾸준하게 눌러 적당한 텐션을 계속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우측은 보지도 마세요. 좌측 중앙선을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쭉 부드럽게 계속 상상의 선을 그어서 계속 밟고 올라가세요. 저 멀리 보이는 중앙선을 바라보고 계속 악셀량은 꾸준하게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끔 계속 이 중앙선을 밟고 올라간다 생각하셔야지 됩니다. 이렇게요. 이해가시죠? 우측 깜빡이 켜고 좌측 한번 확인, 우측으로 핸들 복원력, 핸들 풀고 차단기 열리는 거 확인하고 나갑니다. 차단기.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직진 신호가 들어와 있는 상태였어요. 그럼 오는 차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우회전 하고 난 다음에도 또 우회전이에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브레이크 살짝, 직진 신호 들어왔으니까 우측은 보행자 신호가 들어와요. 보행자 유무 확인하고 보행자 건너고 있죠? 그럼 저 보행자가 우측 인도를 밟기 전까지는 주행하시면 안 됩니다. 우회전 한 다음 568m 앞에서 저는 좌회전이라고 나와요. 그럼 우회전 하면서 좌측으로 차로 변경 연결해서 할게요. 보행자 건넜죠? 악셀 밟고 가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연결해서 좌측 확인, 전방 신호 확인, 브레이크. 신호 바뀌었죠? 우측 차량 신경 쓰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차량 오기 전에 한 칸 더.
자, 내비 하단에 추천차로 확인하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브레이크 살짝. 1, 2차로가 좌회전이라고 나오죠. 좌회전한 다음 2km 전방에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1차로보다는 2차로에서 좌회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죠? 좌회전한 다음 깜짝아. 좌회전한 다음 2.4km 앞에서 우회전이기 때문에 저는 1차로보다는 2차로에서 좌회전을 추천드려요. 하지만 저는 지금 1차로에서 좌회전 대기하고 있어요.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대기할게요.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꼬리 물기 차량 조심하고 1, 2차로가 좌회전이기 때문에 우리 바닥 유도선 헷갈리지 말고 좌회전 했을 때도 1차로 빠르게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확인하면서 차로 변경까지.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내가 뭘 하고 난 다음 바로 연결 동작으로 넘어가는 게 차로 변경은 가장 편합니다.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자, 신호 멀리서부터 확인해주고 좌측에 있는 차량 신경 쓰면서 우측에 합류되는 차,
시속 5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우측에 나오려는 차, 1.5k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좌측 차로가 없어진대요. 아, 우측 차로가 없어진대요. 그럼 좌측으로 한 칸. 내비상에서 우측 끝차로를 추천하고 있어요. 그럼 저는 우측 끝차로를 타고 계속 직진할게요. 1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다시 좌측으로. 요 앞에 우회전하는 차들이 많아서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왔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처럼 이렇게 비가 올 때는 꼭 하향등 작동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앞차와 안전거리도 충분히 유지해 주는 게 좋아요. 1, 2, 3차로 중에 끝차로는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물이 끝으로 모여 있어서 물웅덩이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끝차로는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1차로도 마찬가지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가운데로 주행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가장 안전한 거예요. 자, 우측으로 한 차로 변경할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후방에 있는 차 가까워지지 않죠?
약 600m 앞 암사정수센터에서 구리암사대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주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절대 급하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전방 차량과 악셀을 밟으면서 안전거리를 벌려주는 거예요. 점점 악셀은 밟고 있지만 안전거리는 점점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앞차보다 악셀을 아주 조금 덜 밟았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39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브레이크 살짝.
약 300m 앞 암사정수센터에서 구리암사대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포켓 차로가 아니고 지금 제가 있는 차로가 결국 우회전 전용 차로가 되는 거예요. 내비상에 확인 가능하죠. 좌측에 좌회전과 유턴, 그리고 좌회전 차로가 포켓 차로가 두 차로가 생기고, 지금 이 1, 2, 3차로 중에 이 3차로는 우회전 전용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고 잠시 후 우회전이라고 나왔어요. 자, 내비 한번 확인. 잠시 후 우회전인데 지금 이 구간이 아니에요. 그죠? 이 구간이 아니고 요 앞에 여기서 보행섬을 끼고 우회전 하시는 겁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보행섬을 들어갈 때는 우측 깜빡이, 보행섬에서 좌측으로 합류할 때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확인해주고 좌측 후방에 오는 차 있죠? 이 차 지나가고 나면 악셀을 밟고 끝차로로 들어가시면 돼요. 2.1km 앞에서 또 우측 방향입니다. 계속 지금 있는 이 차로 타고 이동할게요. 자, 내비를 보니까 우회전 전용으로 바뀐대요. 좌측 깜빡이 켜고 1, 2차로 중 2차로까지 들어갈게요. 자, 내비상으로는 1, 2, 3차로 중 1, 2차로는 직진, 3차로는 우회전 전용이라고 나옵니다. 이 부분 체크하고 1.5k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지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한 번 더 체크. 그죠? 3차로는 우회전 전용으로 바뀌었죠. 그럼 지금 1, 2차로예요. 1, 2차로로 쭉 가다가 우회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에 합류되는 차들 신경 쓰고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는 건 아닙니다. 합류되는 차 확인하고 전방 차량들 다 들어왔죠? 우측 한번 확인하면서 내 앞으로 누군가 빠르게 들어오려고 노력하는 차가 있는지도 한 번 더 확인. 자, 내비 보니까 3차로가 완전 추천 차로예요. 1, 2, 3차로가 직진이 가능하지만 3차로로 직진을 해야지만 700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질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럼 저는 우측에 합류되는 차들이 다 합류하고 난 다음에 저도 우측으로 합류할게요. 후방 확인하고 전방도 확인하면서 악셀은 부드럽게.
약 600m 앞 아천 IC에서 천호대교, 강변북로, 고구려 대장간 마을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전방 차량. 자, 강변북로 방향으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브레이크 살짝. 표지판 보면은 지금 빠지면 토평 IC로 들어가는 거고요. 저는 지금이 아니라 이 다음 블럭에서 빠지는 거예요.
약 300m 앞 아천 IC에서 천호대교, 강변북로, 고구려 대장간 마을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그쵸? 여기서 빠지는 게 아니고 이 다음에서 빠지는 거예요. 이 부분 꼭 체크하셔야지 됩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좌측 택시. 그죠? 택시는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결국. 저렇게 운전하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우측으로 빠질게요.
약 500m 앞에서 강변북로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500m 앞에서 왼쪽 방향이래요. 우측 포켓차로가 하나 생길 거고 왼쪽 차로를 타야지만 왼쪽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내비에서 안내되고 있어요.
코너에서도 악셀 살짝 밟아주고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 자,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왼쪽 방향으로, 오른쪽은 서울 워커힐 방향, 왼쪽은 강변북로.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자, 이제 강변북로로 합류할 거예요. 왼쪽 깜빡이 켜고 기회가 왔을 때 부드럽게 차로 변경할게요. 지금부터 계속 왼쪽 확인해주고 왼쪽 확인해주고 아주 부드럽게 왼쪽 차 가까워지지 않죠? 전방차 확인하면서 브레이크 살짝 한 칸만 더 들어갈게요. 부드럽게 됐습니다. 1.8km 갈라졌다 다시 합류하는 길까지 계속 직진하는 거예요. 1.8km 동안 계속 직진입니다.